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사람은 돈을 어디에 쓰는지를 볼 때 그 사람의 인격 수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디에 돈을 많이 쓰죠? 관심이 있는 대상에게, 본인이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대상에게 돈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식들한테 돈 쓰는 것을 제일 아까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아끼니까, 소중하니까 말입니다. 예수님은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물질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죠. 가치 있게 돈을 쓰는 것, 이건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훈련해야 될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적인 물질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물질관, 이거는요 정말 꼭 말씀대로 다듬어져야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요, 개인만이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적으로 재정을 어디에다 쓰느냐, 어느 곳에 막대하게 활용하느냐, 이것을 보면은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는 마땅히 영혼 구원에 물질을 쏟아야죠. 사람들 살리고 돕는 일에 물질을 써야죠. 만약에 자기의 배만 채우고 자기를 길에 먹고 마시고 즐기고 누리고 이런 데만 막대하게 돈을 쓴다면 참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특별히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인재 양성을 해서 물질을 써야 됩니다. 최근에 분당중앙교회 기사를 봤어요. 감독이 됐더라고요. 최종천 목사님이 사역을 하시죠. 최근에도 굉장히 많은 액수를 기부했더라고요. 사십억. 연세대 의료원, 한동대학교, 총신대학교, 뭐 제삼 국 인재 양성을 위해서 써달라. 이렇게 기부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누적된 액수가 자그마치 구십억이나 된답니다. 구십억. 엄청난 돈이죠. 분당중앙교회 박수를 보냅니다. 담임이신 최종천 목사님께 박수를 보냅니다. 아, 참 존경이 됩니다. 아, 최종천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바라보며 사람에게 투자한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임을 믿는다. 우리의 꿈은 포기되지 아니하며 상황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 않고 꿈 때문에 상황을 극복한다. 어떤 경우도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으며 끝까지 갈 것이다. 제한된 힘으로 독립운동을 돕는 것보다 독립군을 돕는 길을 선택했다. 주님 바라보며 말씀의 근거에 오랜 생각과 기도 속에 소망된 꿈은 삶의 시련과 파도와 바람 속에서 더욱 견고해진다. 그것은 고통의 산과 강, 늪을 건너며 더욱 수려해진 하나님의 작품으로 실현될 것이다.
이 고백도 참 멋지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저는 한국의 많은 교회들, 특별히 힘 있는 교회들, 대형 교회들이 이렇게 물질을 좀 흘려보내는데 썼으면 하는 마음이 많습니다. 교회를 이 땅에 두신 목적이 부동산 왕국을 세우라고 두신 게 아니잖아요. 수많은 땅들을 사들이고 수많은 건물, 건물들을 지어대고 거기에 모든 걸 쏟아붓다가 주님 재림하실 때 그 건물 들고 갈 겁니까? 다 두고 가야죠. 그런데 영혼구원 선교를 해서 쓰는 것은 주님 재림하실 때 가치와 의미를 지니거든요. 구제, 가난하고 어렵고 지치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흘려보낸 것은 가치 있고 의미가 있거든요. 인재 양성, 다음 세대를 살리는데 투자하고 흘려보냈던 물질은요, 정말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거든요. 힘 있는 교회들이, 소위 대형 교회들이 이렇게 물질을 흘려보내고 제대로 된 것에 투자를 한다면 한국 교회는 참 많이 달라질 겁니다. 세상이 교회를 보는 눈도 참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또 힘을 받는 한국 교회가 될 것이고 이 대한민국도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멋진 곳 흘려보내는 교회들이 이 땅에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